자, 이 골프가 잘 들으셔야 돼요.
Ready.
뭐가 있냐면은 지금 1m 80 넘잖아요. 1m 80이 넘으면 이 골프라는 게 이게 조금만 생각하면 쉬워요.
네.
키 크신 분이 업라이트하게 가면은 100% 엎어 때립니다. 100%. 자기가 아무리 이렇게 나가더라도 키 크기 때문에 그 높이를 유지하려고 무릎을 이렇게 앉을 수는 없어요. 근데 저같이 키가 작은 사람은 업라이트하게 가야지 또 플랫하게 가면 큰일 나요. 그러면 이게 돌려 때립니다. 그러니까는 키 크신 분이 유리하다는 건 아니에요. 키 크신 분이 골프를 치기는 유리해요.
Ready.
근데 어프로치 할 때 애먹습니다. 어프로치 할 때. 왜냐면 어프로치 할 때 낮은 거 할 때 무릎을 구부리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면 지구는 평평하지가 않고 전부 다 undulation shot이에요. 제가 생각을 바꾸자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누굴 보고 배우면 안 돼요. 자기가 찾아야지. 제가 이렇게 세운다고 해서 세우면 저는 이게 볼이 잘 나가겠죠. 여기서 볼이 세우면. 근데 키가 작은 사람은 플랫하게 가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Ready. Ready.
돌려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내릴 줄 몰라요. 왜냐면은 이게 플랫하게 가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낮으니까, 낮죠? 낮으니까는 거리가 안 날 거야. 그러니까 그냥 가서 당겨버려요.
Ready.
또 키 크신 분이 업라이트하게 가면은 어떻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엎어 때려요. 이렇게 주저앉는 사람은 없어요. 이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몸에 맞는 스윙을 하셔야 돼요. 또 키에 맞는 스윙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제가 초보들하고 중급이라도 80대 후반도 자기 몸의 간격을 모릅니다.
Ready.
그래서 제가 뭘 가르쳐 드리면은 드라이버 이런 거 가르쳐 드리면은 무지하게 많이 봐요. 다운스윙 같은 거 제일 안 되니까. 그 안 되는 거의 원인이 그립하고 어드레스 자세에 있어요. 20년 돼가지고 70대 못 들어갔다는 분을 제가 한 10분 만에 잡았어요. 중심이 뒤에 있습니다. 자기가 뒤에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발목을 왜 발목을 안 접죠? 그래서 제가 왜 발목을 안 접죠? 접어서 피면은 이 쪼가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몸이 자연히 앞에 있기 때문에 내가 땡기는 샷이 없어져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발목을 접어보세요. 그러니까는 바로 갔어요. 바로. 그 얘기 한마디 듣고 경험했으니까 원인을 알았으니까 바로 갔어요.
그러니까 이 골프가 신세계가 아니에요. 세상의 이치대로만 조금만 생각하면 쉬워요. 골프를 연습을 많이 하고 코치를 많이 받았다고 나가서 잘 쳐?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조건 경험이 필요해요. 필드를 많이 나간 사람한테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아무리 연습을 1년을 하고 2년을 해보세요. 필드 나간 사람한테는 안 돼요. 그게 뭐냐면 세상의 이치예요. 어디 회사를 가보세요. 제가 바보예요, 바보. 몰라요. 화장실이 어딘지도 모르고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반복이에요. 반복에 반복. 자신도 모르게 댕기는 길만 댕깁니다, 사람은. 그래서 골프는 궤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키가 크면은 지금도 키가 1m 80 넘는 친구가 자꾸 와가지고 콱콱 찍으라니까 찍을 줄 아는 거예요. 근데 플랫하게만 하라니까 벌써 손맛이 틀리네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 맞춰서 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끊어요.